60세 이후 고난이 축복인 이유 80세 목사님이 밝힌 4가지 비밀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여러분은 지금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? 오늘 저는 여러분께 그 고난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놀라운 진리를 전하고자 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련을 통해 우리를 정금같이 빚으시는 분이십니다. 첫 번째로 씨앗이 열매를 맺기까지의 과정을 생각해 보십시오. 땅에 뿌려진 씨앗은 모진 비바람을 견뎌내고 해충의 위험도 이겨내야 합니다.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을 통과한 씨앗만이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. 요한복음 12장 24절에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 여러분의 고난도 바로 이 죽음의 과정입니다. 두 번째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를 보십시오. 그들은 하루아침에 금메달을 딴 것이 아닙니다. 수년간 고된 훈련을 이겨낸 선수만이 시상대에 설 수 있습니다. 디모데후서 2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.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영적 훈련의 시간입니다. 세 번째로 금속을 불로 연단하는 과정을 생각해 보십시오. 불로 연단하면 불순물이 빠지고 금속은 더욱 단단해집니다. 마찬가지로 어려움을 만날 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인내하면 우리 마음이 강하게 단련됩니다. 베드로전서 1장 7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말합니다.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. 지금의 고난이 여러분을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 넓고 크고 깊은 그릇으로 빚으십니다. 어려움을 통과할 때마다 우리의 믿음은 확장되고 우리의 영혼은 깊어집니다. 로마서 5장 3절부터 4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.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, 인내는 연단을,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. 여러분은 지금 더 큰 축복을 담을 그릇으로 준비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 우리는 4가지 진리를 나눴습니다. 씨앗의 죽음이 열매를 낳고 훈련이 금메달을 가져오며 불의 연단이 정금을 만들고 환난이 우리를 큰 그릇으로 빚습니다. 지금 여러분이 겪는 고난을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받아들이십시오. 이 영상이 위로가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간증을 댓글로 나눠주십시오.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정금같이 빚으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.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